7월 6일 4시 49분 홋카이도 하코다테 항 하코다테 터미널 풍경입니다. 아침 풍경인데요. 버스 위로 올라가서 저도 아직 안 올라가 봤는데 버스 위로 올라가서 주변 상황을 이게 보이나? 하코다테 터미널. 하코다테 터미널이고 저도 하코다테 처음이라 잘 모르고 있습니다. 저쪽에 어제 산들이 이렇게 펼쳐져 있는데 일본의 뭐 규슈나 시코쿠나 또 도쿄 쪽에 그런 산보다는 이렇게 좀 산맥 자체가 크더라고요. 경사지지 않고 좀 완만해 보인다 그럴까? 완만해 눈에 들어오는 거는 완만해 보이더라고요. 완만해 보였고, 저거 앞에 보이는 배가 있는데 이거는 LNG 선이라고 이렇게 어제도 저 다른 배가 와서 가스를, 이쪽이 지금 가스통인 것 같아요. 이 파랗고 있는 저게 아마 LNG 저장소 같아요. 아마 여기는 뭐 나가는 배들 같아요. 저쪽에도 무슨 어제 저쪽에도 이렇게 그 차들이 오후 되니까 나가더라고요.
이곳은 굉장히 뭐라 그럴까요? 좀 평온해 보인다고 할까요? 어제 홋카이도 인구를 검색해 봤더니 500만 명, 500만 명. 일본 전체 인구의 약 4. 몇 퍼센트 이렇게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 오늘부터 이제 홋카이도 여행을 시작할 건데, 그래서 사실은 이제 여기 이쪽 어디쯤 저 터미널 배경으로 해서 버스를 두고 사진을 하나 찍어서 그림을 그릴 생각인데, 그렇게 포인트를 찾지 못하고 있어요, 현재. 그래서 어딘가에는 이쁜 그림을 그릴 수 있을 장소가 있을 것 같은데, 이 배를 타려고 지금 이렇게 차가 어마어마하게 길어요. 자, 지금 버스 위에 올라왔죠. 이 정도 하고 즐거운 여행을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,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.